암산짱 호산 십삼 다시 십칠. 일 번 털고 넣기를 육 원이요, 오 원이요, 삼 원이면 이 번 털고 넣기를 이 원이요, 팔 원이요, 오 원이면 삼 번 털고 넣기를 육 원이요, 삼 원이요, 사 원이면 사 번 털고 넣기를 삼 원이요, 오 원이요, 이 원이면 오 번 털고 넣기를 구 원이요, 육 원이요, 일 원이면 육 번 털고 넣기를 팔 원이요, 사 원이요, 오 원이면 칠 번 털고 넣기를 이 원이요, 일 원이요, 칠 원이면 팔 번 털고 넣기를 구 원이요, 칠 원이요, 사 원이면 구 번 털고 넣기를 사 원이요, 구 원이요, 칠 원이면 십 번 털고 넣기를 일 원이요, 오 원이요, 사 원이면 정답은 지도 선생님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